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원뿔대의 옆넓이를 구하시오. 자, 원뿔대의 옆넓이는 이렇게 부채꼴 모양에서, 여기에서 부채꼴 모양이 다 되는 건 아니고 위에 작은 부채꼴 이렇게 빼고 난 이 부분, 자, 이 부분이 바로 어, 원뿔대의 옆넓이가 됩니다. 그러면 전체 큰 부채꼴에서 작은 부채꼴을 빼면 된다. 그러면 큰 부채꼴에 여기가 십, 그 다음에 여기 밑면의 둘레의 길이를 구해보면 반지름이 육인 원의 둘레의 길이는 십이 파이. 그래서 큰 부채꼴은 이분의 일, 그 다음 R 십에 해당되고 십, 그 다음에 L, 그러면 십이 파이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여기에서 작은 원의 부채꼴, 작은 부채꼴, 그럼 여기가 오가 되고, 마찬가지 여기가 삼이기 때문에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밑면의 둘레의 길이와 항상 일치한다. 그래서 여기가 육 파이가 되고, 그래서 작은 부채꼴은 이분의 일 R, L이 육 파이. 정리하면 여기는 육십 파이가 되고 여기는 삼, 오, 십오 파이. 그래서 답은 사십오 파이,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.